자, 사십팔 번 문제고요. 사십팔 번도 심화 문제에 해당하는 문제입니다. 여러분이 심화 문제를 좀 어려워 하신다는 거 알고 있는데 생각만 잘하면 여러분이 어, 잘 푸실 수 있는 문제들이에요. 그래서 어, 조금 문제를 잘 읽고 생각을 좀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읽어보면 루트 칠십일 마이너스 x에서 루트 y 플러스 십삼이 가장 큰 어떤 가장 큰 자연수가 된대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가장 큰 자연수가 되려면 어떠한 수에서 어떠한 수를 뺄 건데 가장 큰 수가 되려면 요 수는 제일 어떤 수여야 돼요? 제일 큰 수여야 되고요. 자, 여기 네모는 가장 큰 값이 되려면 여기 뒤에 있는 수는 어떤 수여야 되냐면 가장 작은 수가 되어야지 여러분이 문제 푸는데 음, 쉽게 접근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일 큰 수에서 제일 작은 수를 뺀다라고 이렇게 접근해 주시면 문제 푸는데 조금 수월하겠죠. 그리고 우리는 이제 제곱수를 좀 이용을 하셔야 되는데, 자, 루트 일은 뭐예요? 일이죠. 루트 사는 뭡니까? 이죠. 루트 구는 삼이죠. 루트 십육은 사죠. 루트 이십오는 오죠. 루트 삼십육은 뭐예요? 육이죠. 루트 사십구는 칠이죠. 루트 육십사는 팔. 지겨운 거 아는데 제 백까지만 쓸게요. 자, 루트 구가 될 수 있는 거는 팔십일이죠. 십이 될 수 있는 친구는 백입니다. 자, 지금은 이렇게 제가 일일이 쓰는데 여러분 이거 쓰지 않아도 어, 어떤 수가 누구하고 누구 사이에 있다라는 걸 좀 확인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이 앞에 있는 루트 칠십일 마이너스 x가 어떤 값이 되어야 한다고요? 가장 큰 수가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루트 칠십일 마이너스 x가 가장 큰 수가 되려면 생각 잘 하셔야 돼요. 가장 큰 수가 되려면 요 x라는 애는 어때야 돼요? x라는 애는 가장 작은 수가 되어야 돼요. 근데 조심하셔야 되는 게 그냥 작은 수가 아니라 제곱수 중에서 요 안에 있는 값의 제곱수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지 루트 밖으로 나와야지 자연수가 되기 때문에. 그러면 x에 일을 넣으면 뭐가 돼요? 칠십 되죠. 루트 칠십 제곱수 아니죠. 이를 넣으면 뭐가 돼요?
이를 넣으면 육십구가 되니까 얘도 아니고 삼 넣어도 안 되고, 그러니까 다 넣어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칠십일에 가까운 게 이제 팔십일은 너무 커서 해당 사항이 없고 육십사가 가능하겠네요. 그럼 요 안에 있는 값이 육십사가 되도록 만드는 x는 누굴까요? x는 칠십일에서 육십사 빼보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해당하는 값이 칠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제가 이거 괜히 쓴 거 아니겠죠? 자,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y 플러스 십삼, y 플러스 십삼이 어떤 수가 돼야 돼? 가장 작은 수가 되어야 해요. 그러면 얘 가장 작은 수가 될 수 있는 요 안에 있는 값이 제곱수가 되는 가장 작은 수를 찾아야 돼요. 그럼 y는 십삼보다는 커야 되니까 어, 구는 해당 사항 없겠네요. 아, 그러면 십육 정도 만들면 되겠다. 자, 요 안에 있는 값이 십육이 되려면 y는 무엇이 되겠습니까? 삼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x하고 y 값 다시 한번 정리해 써주면 x는 칠이 될 거고 y는 삼이 된다는 거 알 수 있고요. 어, 요 문제는 가장 쉬운 접근법이 가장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야지 가장 큰 자연수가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저 루트는 당연히 뭐 제곱해서 밖으로 나올 수 있는 수여야겠죠. 그래서 이런 접근을 해주시면 여러분이 조금 쉽게 문제를 푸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십팔 번 문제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